이재명은 대한민국 국민도 아닌 사람을 왜 노동부 장관을 시키려고 합니까? 김영훈 노동부 장관 후보, 이 사람은 대한민국보다 북한을 더 좋아하고 북한을 더 추앙하는 사람입니다. 무려 여섯 번이나 방북을 시도했지만 네 번 갔고 두 번 못 가서 애통해하는 사람입니다. 김정은 조문 못해서 너무 힘들고 속상했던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민노총에 있을 때 민노총 골든벨이라는 그런 퀴즈를 했는데 애들 불러다 놓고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미군이 우리나라를 점령하기 위해서 온 날짜는, 이게 골든벨 퀴즈였습니다. 오늘 이 사람이 북한은 우리의 주적이냐 이러니까 절대 아니라고 했습니다. 이 사람 북한으로 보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서 북한에서 장관을 하든 뭐 인민 노동자가 되든 아니면은 강제 수용소에 가든 북한으로 보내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을, 이런 북한을 좋아하는 사람을 노동부 장관으로 시킨 이재명의 의도는 뭐겠습니까? 이재명도 김영훈이하고 똑같이 북한을 좋아해서 대북 송금 팔백만 달러까지 바친 거 아니겠습니까? 이재명이 김영훈입니다.